진돗개 바로알기 운동본부의 장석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진돗개 분양에 대해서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진돗개의 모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진돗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흔하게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모색을 보고 진돗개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모색만을 보고 분양받을 진돗개를 선택한다는 것은 신중하지 못한 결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자료에 보면은 진돗개의 모색은 황구, 백구, 제구, 내눈박이, 흑구, 호피색 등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현재 진돗개로서 인정하는 모색은 백구와 황구입니다. 제구, 호구, 흑구는 육십 년대 후반 모색 단일화 정책 이후에는 진돗개로 인정받지 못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미관상 좋지 못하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이해 못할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선험자들은 모색 단일화 정책 때문에 우수한 개체들이 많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저 역시 같은 생각인데 저의 생각과는 관계없이 육십 년대부터 제구, 호구, 내눈박이, 흑구는 도태 대상의 모색이었고 육십 년간 실제 도태되어 왔습니다. 도태 명령은 꽤나 강력했었고 구체적이었으며 도태 명령을 거부할 시에는 세금까지 때렸습니다. 그 이후로 흑구나 호피, 내눈박이 등은 보호를 받지 못하고 도태되기 일쑤였는데요. 제가 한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해보면 진도군에서 품평회가 열리면은 제구, 호구, 흑구, 내눈박이 등의 색상들은 출품을 한다고 해도 상력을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랬으니까 앞으로도 그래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육십 년이 넘도록 도태한 모색이 갑자기 나왔다고 한들 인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저는 누구보다 모색 단일화 정책을 비판해 왔습니다. 모색 단일화 정책의 시간이 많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가치 있는 유색견들을 찾기 위해서 발품을 팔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만 그랬던 건 아니고요. 민족견 이십일이라는 단체에서도 여러 차례 금액에 관계없이 값을 쳐주고 유색견을 분양받아 왔지만 검증 과정을 통과하지 못하고 여러 차례 실패만 거듭했습니다. 진본 구성원들 중에서도 몇몇 분들은 유색견을 찾기 위해서 애를 썼고요. 찾았구나 해서 분양을 받았지만 결국 검증 과정을 통과하지는 못했습니다. 실패한 이유 중 대부분은 계보가 투명하지 못했고요. 부리고 관찰하면서 검증을 해보니까 진돗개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특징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진본은 모색에 편중되어서 진돗개의 가치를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유색견은 도태 정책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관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모색의 가치를 주는 것이 아니라 계보의 투명성과 형태적 수치 기록, 성질적 범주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올흑구나 호피색은 진돗개인 걸 본 적이 없습니다. 혹시나 해서 진도섬의 대가들과 관찰자들에게 올흑구에 대해서 질문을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시기를 올흑구는 본 적이 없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그분들의 연세가 칠십 세가 넘으셨는데 그분들 역시 왕성하게 활동한 시절에 먼저 경험을 했던 선배들에게 올흑구의 존재 여부를 여쭤보았지만 대가들 중 그런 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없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올흑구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현재 생존해 계시는 원로분들이 있으니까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대가들이 말하기를 젊은 시절에는 모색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였다고 말씀하시면서 검정털이 섞인 개를 검정개 또는 흑구라고 했고 블랙탄도 흑구라고 했는데 내눈박이 중 얼굴에 점이 없는 내눈박이가 있었는데 얼핏 보면 올흑구로 보였지만 귀 안쪽, 아래턱, 발끝, 항문 쪽에 아주 조금 노란색 털의 흔적이 보이는 내눈박이였다라고 회상을 하시면서 그런 개를 통칭해서 흑구라고 했습니다. 보통 진돗개들의 털색을 보면 황구든 백구든 제구든 등 쪽은 색깔이 더 진하고 배 쪽으로 내려올수록 옅어집니다. 자연스러운 색조의 이행이며 야생에 사는 개과 동물들에게서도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색상의 이행입니다. 하다못해 내눈박이도 배 쪽으로 가면서 황색이나 백색이 자연스럽게 섞여 있죠. 근데 올흑구는 등 쪽이나 배 쪽의 색상이 동일합니다. 자연스러운 색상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간혹 흑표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와 고양이는 유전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호랑이색 무늬인데요. 진도에서는 빗땅 맞은 개 또는 불쏘시개로 등을 맞은 개라고 합니다. 빗땅이라는 것은 진돗개의 모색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호피색 역시 대가들에게 여쭤봤습니다. 인정하는 분들이 거의 없었는데요. 진도분들이 말씀하시는 빗땅 맞은 개의 모색은 지금 흔하게 보이는 호피색과는 다르다는 증언이었습니다. 황구에 검정색 줄무늬가 보이긴 하나 색상의 경계가 또렷하지 않고 흐릿하게 보였다고 증언을 하셨고, 저 또한 그런 모색을 민족견 이십일에서 근무할 때 지수라는 황구의 털색을 보고 관찰했습니다. 겨울에는 안 보였다가 털갈이를 하는 여름철에는 연한 검정색 줄무늬가 관찰되기도 했습니다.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요즘 보이는 호피색은 진돗개라기보다는 일본의 카이견이나 아키타견에서 많이 보이는 털색과 유사하고, 투견이 한창 유행했던 시절에 진투 중에서 호피색들이 많았는데 아, 그 개들 역시 카이견이나 아키타견의 호피색과 같은 성향의 모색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개들의 영향력 때문에 호피색이 많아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진도섬의 대가들 중 호피색 진돗개를 키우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있었다면 증언이나 사진 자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겠지만 그런 자료나 증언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저 역시 오래전부터 경계에서 활동을 하면서 가치 있는 진돗개를 찾아다녔지만 호피색 중에서 진돗개라고 인정할 만한 개체는 단 한 마리도 보지 못했습니다. 있었다면 금액에 관계없이 분양을 받았을 겁니다. 육십 년 전 진도섬 전역을 통틀어서 몇 두의 호피색이 있었다고 한들 육십 년 전부터 도태 대상이었고 육십 년 동안 실제 도태되어 왔으며 도태를 안 시키면 세금을 때렸습니다. 그런 세월이 육십 년이 넘습니다. 육십 년 전 조상 중에서 빗땅무늬 개가 있었다고 한들 유전적으로 발현될 확률을 강력한 도태 명령으로 사라지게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진본의 분명한 입장은 올흑구와 호피색은 진돗개로 인정하지 않는다입니다. 검증 과정을 통과한 개체가 없으니까 인정할 수가 없는 건 당연합니다. 동인 여러분, 진돗개가 좋아서 진돗개를 키우려고 하신다면 모색을 보고 진돗개를 선택하거나 판단하지 마십시오. 흑구가 성품이 좋다, 호피색이 성질이 강하다, 내 눈박이가 원종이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사실적 근거가 없습니다. 이 말은 백구 진돗개에게 흑색 페인트 또는 호피색 페인트를 칠하면 성품이 좋아진다는 말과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분들의 주장과는 다르게 진돗개들의 성질과 모색은 관계없습니다. 진돗개의 가치는 모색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계보의 이력과 투명성, 형질적 범주를 확인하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진돗개의 가치가 생성되는 것이고 자긍심을 갖고 진돗개와 함께 애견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애견생활 되십시오. 감사합니다.